파워에 뭐 매출 한 달 팔천이다.
어.
주변 사람들 입 다 벌어집니다. 와, 대단하다. 청년 사업가. 그럼 뭐합니까?
근데 의류는 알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선청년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조금 어색하네요.
요즘에 또 저희가 본의 아니게 또 바빠져가지고 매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음. 음.
하지만 오늘은 그만큼 더 좀 좋은 주제를 가지고 와봤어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하는 관점이 많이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깨드릴 거예요. 택배 개수, 매출액에 현혹되지 마라입니다.
음.
보면은 주변에 파워를 달았다, 빅파워를 달았다, 택배 개수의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뭐 자랑을 한다던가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우린데?
저희의 과거도 그랬고, 사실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느 정도 기본기만 되면은 돈만 있으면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지.
광고비를 많이 태우면은 빅파워 그냥 달 수 있습니다. 진짜 이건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얼마나 꽂히냐입니다. 원가 대비 이익률, 택배를 열 개를 싸더라도 오만 원을 남기는 게 낫지 백 개를 싸서 오천 원을 남긴다? 겉보기에는 화려해 보일 수 있지만은 결국 이제 본인만 힘들고 본인의 시간만 사용을 하는 거지.
택배를 싸면서 느끼는 거지만 지난달에 저희가 평균에 뭐 한 백 개, 이백 개를 하루에 쌌다면은 이번 달에 들어서는 진짜 한 반절로 줄었어요.
그렇죠.
남는 거는 더 많아졌고 광고에 있어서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고 집중할 것만 집중하다 보니까 좀 더 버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광고를 태워서 택배를 많이 싸. 기분은 좋겠지.
음.
뒤돌아보면 남는 건 없지.
음. 저희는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일단 광고를 많이 태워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시키고 구매를 하게 만듦으로써, 구매를 하면 이제 저희가 또 쓸 수 있는 장치들이 몇 개 있잖아요. 뭐 문자를 보내준다든지 사은품 같은 걸 넣어줘서 감동을 시켜서 어찌됐든 재구매를 많이 일으키려고 이때까지는 광고비를 조금 과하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진행을 해봤는데, 지금은 차라리 진짜 기획성이 높은 제품 하나에 좀 신경을 많이 쏟아서 상세 페이지도 더 예쁘게 더 뭔가 넣을 수 있는 걸 더 넣고 광고도 같은 돈을 태우더라도 더 최적화할 수 있게끔.
음. 어. 경쟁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또한 소비자들도 어느 정도는 똑똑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이 상품이랑 저 상품이랑 똑같은 걸 알고 값싼 가격에 사는 소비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 또 경쟁하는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는 확실히 기획적인 상품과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상세 페이지, 그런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요즘 생각을 합니다.
음. 저희도 정확한 정답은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지금은 이게 또 정답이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계속 하고 있다는 거.
음.
저희가 지난 한 사 년 동안 진짜 굉장히 많은 방법을 해봤어요. 광고에서도 진짜 안 해본 방법이 없고, 상품을 올리는 것도 그렇고 상세 페이지를 올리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지. 맨날 맨날 바뀌었던 것 같아. 어.
어디, 어디 조금 잘한다고 하면 우리도 그렇게 좀 따라서 해보고 계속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음. 근데 확실한 거는 저희가 이제 그런 자세를 계속 바꿀 때마다 노하우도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결과가 이전에는 뭐 영이었다면 지금은 그래도 한 십, 이십 뭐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 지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뭐 늘 얘기하는 거지만 유튜브에 있는 방법들이 과연 나한테도 맞을까?
참고가 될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맞다는 보장은 없지.
음.
우리가 말하는 것도 포함이고.
음. 결국에는 이제 본인에 맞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야 된다. 그리고 택배 개수랑 매출은 진짜 중요하지 않다. 빅파워 달면 세금을 많이 받습니다. 이게 안 보이는 면이 있단 말입니다.
음.
분명히 빅파워에 뭐 매출 한 달 팔천이다.
어.
주변 사람들 입 다 벌어집니다. 와, 대단하다. 청년 사업가. 그럼 뭐 합니까?
근데 의류는 알잖아. 의류는 남는 게 많이 없잖아.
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남기면 잘 남긴 거야. 근데 거기서 생활비 나가지, 월세 나가지, 세금 나가지 그러면 뭐 매출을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진짜 얼마 남는가.
음. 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요즘 생각을 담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오늘 말했던 거에 대해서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좀 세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을 주시고,
오월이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신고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음.
간이과세자도 해야 됩니다. 신고는.
그리고 신고와 납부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
음. 음.
신고를 먼저 하고 납부를 하는 거예요.
음. 신고가 지연되면 십 퍼센트가 더 내기 때문에.
음. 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